안녕하세요, 오토모빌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07년식 아반떼HD 디젤이라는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이 매우 낮기 때문에 운전 연습용이나 첫 차로도 좋고 디젤이라 리터당 연비가 무려 16.5km나 나오는데 값비싼 하이브리드 차가 전혀 부럽지 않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적은 분들에게는 장점보단 단점이 많습니다. 이유는 디젤이기 때문인데요. 디젤은 휘발유보다 연비가 훨씬 좋고 연료값도 저렴하지만 엔진 소리가 휘발유에 비해 시끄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적은 분들에겐 적합하지 않고 하루 최소 30km 이상 주행을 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렴한 연습용 차를 구입하려고 하는 분들이 꽤 많은데 무조건 저렴한 차만 보기보단 몇 개월 후에 되팔았을 때 손해가 크지 않는 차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런 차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연식이 너무 낮지 않아야 하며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고 인기가 좋은 차로 보는 게 좋습니다. 바로 이런 차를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해 준비한 아반떼HD 디젤 중고차인데요. 잠시 차량의 시세를 보면 16만 킬로에서 20만 킬로까지 모두 200만원 중반 이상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아반떼HD 디젤 중고차는 휀다 단순 교환을 제외한 무사고에 위 시세표보다 사양이 좋은 럭셔리 등급입니다. 당연히 시세가 200만원 중반 후반이 되어야 맞는 거겠죠? 하지만 판매 가격은 220만원으로 평균 시세 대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하다가 몇 개월 후에 다시 되판다고 해도 손해가 크지 않는 차량이며 연비도 좋기 때문에 유지비 또한 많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물론 연식이 있다 보니 미세 누유는 있지만 누유는 없는 상태고 지금 당장 돈을 들여 수리를 해야 할 곳은 전혀 없습니다. 그럼 준비한 아반떼 디젤 중고차의 외관 및 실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같은 시기에 나왔던 준중형 차에서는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고 연식 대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가솔린과 같은 1600cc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 출시가는 휘발유보다 약 300만원 더 높습니다. 세단으로 트렁크 크기도 생각보다 넓고 스페어 타이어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걸로 보이고 침수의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만약 침수 차일 시 100% 환불이 가능하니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계기판을 보면 주행거리가 16만 킬로 중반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핸들에는 오디오, 핸즈프리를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에어컨, 히터 모두 작동이 잘 되고 이와 같은 센터 fascia 디자인은 럭셔리 등급부터 적용이 됩니다. 미션 상태도 매우 좋고 아반떼가 명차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시트가 굉장히 깔끔했는데 전 차주가 시트 교환을 한번 한 것 같습니다. 엔진룸을 열어 엔진 소리를 들어봐도 이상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끝으로 이 차량의 가격은 220만원이고 2007년식 럭셔리 등급으로 평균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